부자들이 하지 않는 행동 열 가지는 무엇이 있을까요? 일. 감정 소비. 스트레스 받는다고 충동 쇼핑? 부자들은 감정으로 지갑을 열지 않아요. 기분은 풀어도 돈은 안 풉니다. 이. 할부 중독. 작게 나눠서 사면 부담 없다고요? 그게 바로 함정. 부자들은 미래의 돈을 당겨 쓰지 않습니다. 삼. 시간 낭비. 하루 삼 시간 이상 에스엔에스, 유튜브, 넷플릭스? 그 시간 돈 되는 공부에 씁니다. 부자들은 시간을 자산처럼 사용합니다. 사. 충동 구매. 필요 없는 물건 사놓고 후회. 부자들은 가성비보다 필요성을 먼저 따집니다. 오. 남 탓하기. 운이 없어서, 환경이 그래서? 부자들은 변명을 줄이고 행동을 늘립니다. 육. 공부 안함. 재테크, 경제 공부 어렵다고 포기. 부자들은 모르면 배워요. 배우면 결국 돈이 됩니다. 칠. 실패 두려움. 망할까봐 시도도 안 해요. 실패를 두려워하면 성공도 멀어집니다. 부자들은 실패를 수업료로 봅니다. 팔. 과한 인간관계. 의미 없는 약속, 억지 술자리. 시간도 돈도 새는 중. 부자들은 사람을 가려 만납니다. 구. 혼자 못 있음. 혼자 있으면 불안해요. 혼자 있는 시간이 성장 시간입니다. 부자들은 외로움이 아닌 고요함을 즐깁니다. 십. 단기적 사고. 오늘만 산다는 말 멋져 보여도 부자들은 항상 장기 계획으로 움직입니다. 이 열 가지를 피하면 마인드부터 이미 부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고리즘도 부자 되길 원하죠.